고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국 채널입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한국을 떠난 마지막 날이죠. 1974년도 6월 21일이죠. 어느 날 이제 날짜가 정해져 가지고 동기생들 외무부에 있는 저희 고등학교 동기생, 그 다음에 중앙정보부 국장으로 있는 제 군대 동기생, 그 다음에 제 친구 칼에 있는 저 변문수 이사, 그리고 또 최 이사, 세 사람이 공동으로 합작을 해가지고요. 어느 날짜를 이제 정했죠. 정해서 이제 어느 날 이제 고국을 떠나는 시간이 됐죠. 박정규한테 난도질을 당한 피투성이 몸으로서 이제 완전히 한국을 등지고 한국을 떠나게 됐죠. 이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그날이죠. 어느 날 차가 와서 김포공항으로 갔죠. 그러나 간 날은 박정규도 모르죠. 비밀리에 간 날이니까. 김포공항으로 도착하자마자 <clears throat> 거기 나와 있는 정보부 요원에 의해서 모든 수속이 다 끝나고 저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죠. 비행기 타라고요. 비행기에 올랐죠.
오르고 나서 조금 있으니까 변문수 이사하고 또 최 이사하고 카레 이사가 둘이 타랍에 올라와가지고 저한테 여권하고 비행기표하고 또 조그만 봉투 하나하고 주면서 잘 가라고 얘기하면서 저를 갖다 1등석으로 데리고 올라갔죠. 그래서 거기 가을 승무원한테 저 잘 좀 부탁한다고, 몸이 불편하시니까 잘 저희 모시고 가라고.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카레도 1등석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지만 하여간 카레에서 타고, 제가 변문서 최 이사한테 그 편지를 두 장을 부탁했죠. 대통령한테 보내는 편지하고 사모님한테 보내는 편지죠. 편지 내용은 다른 게 아니죠. 제가 각하 곁을 떠나게 되는데 박정규의 강제 추방으로 지금 미국으로 가게 됩니다. 제가 몸은 미국에 가더라도 각하 곁에 있는 것은 항상 곁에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각하에 대한 충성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언제 또 다시 뵐지 모르지만 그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간단히 편지를 써가지고, 그 편지도 가는 경로가 있어요. 그냥은 아무데나 가지가 않죠. 그래서 편지를 부탁하고 비행기를 탔죠. 비행기 안에서 과거를 돌아볼 때 참 저 인생은 한없이 불쌍했고 망진창이 돼가지고 이제 새로운 고생의 길을 밟게 되는 저의 인생이 참 한심스럽고 딱하기만 했죠. 비행기 타고 있는 동안에도 그렇게 안심을 했죠. 왜냐하면 박정희도 모르게 작전을 하는 거니까 저희 명단에 저희 이름도 없고요. 박정희가 아마 저를 갖다 조사해봐도 비행기 안에 저희가 없으니까요. 명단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비행기가 이제 사람들이 다 탑승하고 나서 이제 비행기가 출발하게 됐죠. 비행기가 1시간 한 20분 동안 가니까 이제 그때는 그 일본에 잠깐 들렸다 가게 됐죠.
일본에 도착하니까 전부 승객들을 다 하차시키더군요. 잠시 쉬었다가 또 다시 승차하는 그런 절차더군요. 비행기에서 내려가지고 저도 대기실에서 잠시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주위를 살펴보니까요. 그 검은 양복 입은 젊은이들, 제가 보기에는 저희 전부 저 특수기관 애들 같아요. 뭐 서너 명이 왔다 갔다 해요. 저의 그 대기하고 있는 그 근처에서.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좀 마음이 불안했죠. 조금 있더니 방송을 해요. 저를 막 찾아요. 저 이름을 부르면서 계시면 승강구로 나오시라고 자꾸만 찾아요. 한 세 번, 네 번 정도 불렀죠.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검은 애들이, 양복 입은 아이들이, 이상한 아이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저를 자꾸만 불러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죠. 아, 벌써 비행기가 여기 일본에 도착하는 동안에 벌써 무슨 정보가 샜구나 하는 걸 제가 그렇게 감지했죠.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나가야 되느냐, 버티고 있어야 되느냐. 나가도 잡힐 거고, 버티고 있어도 나가다가 잡힐 거고. 그 이왕이면 버티다가 나가서 잡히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그렇게 한번 생각을 그렇게 굳혔죠. 뭐 온몸에 땀이 뭐 범벅이 돼가지고 저에 떨려가지고 어떻게 했으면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마침 이제 나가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도 검은 아이들이 몇 사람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또 그때 발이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개찰구를 통과하는데도 아무 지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바로 나갔어요. 한 발짝 한 발짝 뛰면서 바로 나와가지고 비행기 안에 앉아있는데도 도저히 뭐 불안해서 못 견디겠어요. 근데 다행히 잡히지 않고 비행기 타고 비행기가 출발하게 됐죠.
그때서야 조금 이제 안심이 되더군요. 이제 한국 땅을 떠나니까. 그러면서 뭐 별 생각이 다 들렸죠. 이제 한국은 다시 올 것 같지도 않고, 야, 과연 내가 이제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데 과연 살 수가 있을까? 별 생각이 다 들죠. 단지 한 가지는 이제 미국에 가면은 아이들을 볼 수 있으니까 그것만 천만다행으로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비행기 타고 열 몇 시간 걸려가지고 한국에서 떠난 지 15시간인가요? 걸려가지고 워싱턴에 도착했죠. 워싱턴에 도착해가지고 제가 제 7남매인데요. 5남매가 그 미국의 그 회사의 그 지사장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걔가 저를 픽업해가지고 걔네 집에 갔죠. 워싱턴에 그 실버스프링 있는데요. 가니까는 걔도 아빠도 있었는데 아빠도 two bedroom이라고 해요. 걔가 식구가 네 식구니까요. 우리 애들 거지 어머니까지 거기 계신데 보니까 9명이 two bedroom에서 임시로 살고 있더군요. 참 보니까는 눈물이 나더군요. 통곡하고 싶은 생각이에요. Two bed에서 9사람이 기거를 하고 있더군요. 그러니까 한 몇 달 동안, 2달 동안이죠. 4월 달에 갔는데 걔네들은 제가 6월 달에 갔으니까요. 도착해서 이제 미국 생활이 시작이 됐죠. 그 후에 어려운 일은 이제 요 방송이 끝나고 난 다음에 너무 많아서 간단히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국 생활은 이걸로서 끝이고 미국에서 일어난 서울과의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